아멘. 네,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종말론 세 번째 시간인데요. 종말에 관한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온다 그랬어요. 열처녀 비유, 그리고 지난주에 나눴던 달란트 비유, 또 우리는 이제 지난주에는 누가복음으로 건너가서 열므나 비유로 말씀 나눴죠. 그리고 오늘 나누는 비유가 이제 예수님이 종말론적인 비유로 해주신 세 번째 비유인데 바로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제 아들과 이 레고로 만든 공룡놀이를 막 하고 있었어요. 제 아들의 역할은 트리케라톱스와 티라노사우루스. 우리 남학생들은 아마 유아기 때 기억이 남아있다면 이 공룡동 이름을 알 텐데, 이 트리케라톱스와 티라노사우루스의 역할이 제 아들의 역할이었고, 저의 역할은 이제 악당 해적선의 역할이었어요. 제가 이제 놀이에 심취해서 악당 해적선 역할을 하면서 미사일을 발사해서 트리케라톱스를 죽였습니다. 그 트리케라톱스가 장렬하게 전사했어요. 끄악 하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했던 이 아이의, 제 아들의 행동이 제 마음을 너무 뿌듯하게 하면서 아빠 직업의 어떤 정체성에 굉장한 뿌듯함을 주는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제 아들이 갑자기 이 트리케라톱스가 죽자 이 하나 가지고 있던 공룡 티라노사우루스가 트리케라톱스에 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트리케라톱스를 고쳐주세요. 아멘 하더니 갑자기 트리케라톱스가 부활을 해서 그 전투에 참여했고, 그 전투에서 결국엔 해적선을 물리쳤습니다. 저희가 이제 항상 뭐 아이가 아플 때나 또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아플 때나 하면은 가서 기도하자 이렇게 하고 기도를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도 이제 그게 이렇게 각인이 됐는지 트리케라톱스가 죽었는데 살려서, 기도로 살려서 전투에 이렇게 참석했어요. 굉장히 마음이 흐뭇했습니다. 뭔가 이 신앙이 잘, 물론 유아기 때 신앙이지만 잘 흘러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마음 한편이 따뜻하고 참 아이에게도 고맙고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런데 저희 아들은 제 마음이 기쁜지 어떤지 전혀 캐치를 못했죠. 그냥 아이는 익숙하게 하던 대로 했을 뿐이에요. 만약에 제가 그날 그 아이에게 큰 선물과 상을 주었다 하더라도 그 아이는 이 상을 왜 받는지, 그냥 아빠 기분이 좋아서 받겠거니 하고 자기가 무엇 때문에 이 상을 받는지는 전혀 캐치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 아이는 부지 중에 아이는 인식하지 못하고 했던 그 행동 하나가 아빠의 마음을 굉장히 크게 감동하는 사건이었어요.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세 번째 종말에 관한 이야기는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출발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 다 읽진 않았는데요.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였어요. 마지막 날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세상 모든 사람을 불러놓고 우편과 좌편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우편에는 마치 목자가, 이스라엘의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사람들을 맨 마지막 날 온 세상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오른편과 왼편으로 나눈대요. 그러면서 양과 염소처럼 나눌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조사를 해보니까 이 옛날 이스라엘 지역의 목자들은 양도 많이 기르고 염소도 많이 길렀는데 둘이 뭐 생긴 것도 좀 비슷비슷하고 습성도 비슷하고 먹는 것도 비슷하고 하다 보니까 목자들이 양과 염소를 낮에는 함께 이렇게 쳤다고 해요. 그래서 초장에다가 그러니까 풀밭에다가 이 양과 염소를 함께 풀어놓고 낮에는 함께 풀을 뜯기다가 밤이 되면 양과 염소를 정확하게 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말이 무엇인지 너무나 익숙하게 알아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른편에 있는 양과 같이 오른편으로 나뉜 사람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복을 받는 자들이여, 너 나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아라. 엄청난 축복의 말씀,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라. 이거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네가 누려라. 네 거다. 나와 같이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자. 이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뒤에 덧붙이세요. 네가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줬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걸 줬고, 내가 나그네 되고 손님 되었을 때 나를 영접해 줬고, 내가 헐벗었을 때 옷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네가 날 잘 돌봐줬고, 옥에 갇혔을 때 네가 와서 이렇게 위문도 해줬지. 그래서 고맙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오른편에 앉아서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의아했어요. 나 예수님께 그렇게 해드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왜 예수님 나에게 안 한 일을 했다고 하실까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오른편에 있던 사람이 되묻습니다. 예수님, 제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언제 그렇게 했죠? 물어요. 마치 제 아들이 아까 그 첫 번째 이야기에서 자기는 의도하지 않고 아빠의 기쁨을 만들어냈던 것처럼 이 사람들도 자기는 인식하지 못하는 중에 예수님께 굉장한 기쁨과 예수님께 굉장한 만족을 드린 사람들이었던 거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 저희가 언제 그랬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왼편에 있는 염소와 같이 분류된 왼편에 있는 사람들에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쪽에 앉아있는 용현 형제님 죄송해요. 안용현 선생님 이쪽에 앉아 계신데 빨리 이쪽으로 옮기십시오. <laughs> 아, 진짜 가시네요. 예, 괜찮아요. 왼쪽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네. 용현 형제는 아닙니다. 우린 아니에요. 우린 다 오른편에 갈 겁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 저주를 받을 사람들아, 니들은 마귀들이나 들어갈 그 지옥불에 영원히 들어가라. 완전히 오른쪽과 왼쪽의 사람들의 운명이 완전히 갈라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내가 나그네 되고 손님 됐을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니들은 나 아는 척하지 않았다. 니들은 나에게 물 주지 않았고 먹을 것 주지 않았고 나를 돌봐주지 않았고 나를 무시했다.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로 하면은 너희들은 나를 이거 못하겠네요. 뭐 했다 하여간 이렇게 예, SSANG 했다. 그 무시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도 그 예수님의 판결이 너무너무 의아해서 묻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언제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언제 배고플 때 우리가 예수님을 무시했습니까? 예수님 우리가 본 적도 없는데, 예수님 배고프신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예수님 왕따 당하신 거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런 판결을 우리한테 내리시다니요, 부당합니다 라고 말을 했던 거죠. 두 부류의 모든 사람들, 양으로 분리된 사람들, 염소로 분리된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판결에 너무너무너무 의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두 질문에 대해서 똑같은 답변을 하시는데 본문 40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마지막 날 하시는 이야기. 지극히 작은 자, 가장 가난한 자, 가장 못 먹는 자, 가장 왕따 심하게 당하는 자, 세상에서 가장 많이 배척을 받고 죄인이라 낙인 찍히고 쓰레기 같은 삶을 산다고 욕먹는 바로 그 사람, 아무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는 바로 그 친구에게 다가가서 너희들이 했던 행동이 곧 예수님 나에게 한 행동이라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놀랍죠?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에게 하고 계시는데요. 두 가지 교훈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한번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재밌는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이 양과 염소라는 비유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양으로 분리된 이 사람들, 구원받는 사람들이나 형벌을 받고 심판을 받는 이 사람들도 재밌는 것은요, 이 오늘 본문 이따가 선생님들하고 구글 미팅으로 돌파 랜선 미팅, 뭐 돌렛미라고 이름을 지은 여러분 공과 공부를 하실 텐데, 그때 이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요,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건 왼편에 있는 사람이건 예수님을 부르는 말은 똑같습니다. 주여라고 불러요. 겉모습으로 입술로는 똑같이 주여라고 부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 다 양쪽 부류에 있는 사람 모두 다 표면적으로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지옥에 가고 어떤 사람은 천국에 가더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영원한 심판을 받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심판받는 사람들도 그 결과가 너무너무 의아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언제 그랬습니까? 하면서 반항하듯 되묻습니다. 여러분요, 이들은 구원이 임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종말이 오는 그날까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자신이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들의 개인적인 맹신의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구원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큰 확신과 믿음도 그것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구원을 보장하는 유일한 한 가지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로운 행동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인자와 자비와 은혜, 그거 말고는 구원을 보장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확신을 한다고 해서 구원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자기 맹신적인 믿음이 구원의 확신을 가져다 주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복음서에서 이런 말씀했어요. 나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라. 마지막 날 내가 니들 나한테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마지막 날 내가 나 너 모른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어떤 강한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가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받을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필수 조건은요, 구원의 필수 조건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의 확신이 아닙니다. 구원의 필수 조건은 하나님의 은혜이지 우리의 확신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구원은 숨겨져 있습니다. 구원은 숨겨져 있어요. 종말의 날 예수님 앞에 설 때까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혹시나 내가 왼편에 있지 않을까, 혹시나 내가 예수님께 모른다는 소리 듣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빌립보서 2장 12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구원은 이루어가는 겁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요. 여러분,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어떻게 하든 천국 간다. 그러니까 뭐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 나는 회개하면 다시 깨끗해지니까 나는 그냥 막 산다. 이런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구원 안 받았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구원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신 사람들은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설 때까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는 거예요. 내 구원이 혹시나 땅에 떨어지지 않을까? 내 구원이 혹시 내 자기 맹신적인 믿음에서 출발한 그 구원의 잘못된 확신은 아닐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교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진실성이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타난다. 제가 여러분들께 좀 죄송한 말씀은 말을 좀 쉽게 써야 되는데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이 문구를 수정하고 수정했는데 이게 원래 모르는 사람이 말을 어렵게 해요. 아는 사람은 쉽게 하는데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자, 우리의 믿음의 진실함은 어떻게 증명이 되는가? 우리의 믿음의 진실성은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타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만 야고보 사도는 이런 말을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요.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를 토대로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은 타인을 대하는 태도로 나타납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께, 보이지 않는 예수님께 하는 모든 기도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의 진실성은 어디에서 나타나는가? 보이는 바 내 형제에게 대하는 그 태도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특별히 약자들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서 우리의 믿음이 증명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셨던 그 핵심 기준은 뭐냐? 약한 자들을 대하는, 연약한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였어요. 주변에 있는 굶주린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심지어 옥에 갇힌 사람들, 죄인들이라고 낙인 찍힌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가 곧 예수님을 향한 태도였다는 것이죠. 예전에 정말 너무너무너무 끔찍한 이야기를 하나 들은 적이 있어요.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끔찍한 이야기였는데, 예전에 제 주변에 사업을 하시는 어떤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분께 들은 이야기예요.
이분이 아는 어떤 여사장님이 계신데 이 여사장님은 건설업계의 큰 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도 많이 짓고 돈도 많이 벌고 사업도 크게 하시는 건설업계의 큰 손인데 이분의 경영 철학, 이분의 사업 철학 마인드는 무엇인가? 돈은 받을 돈은 빨리 받고 줄 돈은 최대한 늦게 주자. 이게 이분의 경영 철학이었대요. 나쁜 철학이죠. 잘못된 생각이죠. 그래서 이제 건설을 하다 보면 뭐 하루아침에 이 건물을 짓는 게 아니고 몇 개월, 큰 건물은 심지어 뭐 몇 년 걸려서도 공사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 사장님 회사 직원들만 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일을 나눠주잖아요. 다른 회사들에 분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회사들 노동자들에게 줄 돈은 최대한 최대한 늦게까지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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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결국 버틸 수 없을 때 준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죠. 잘못된 거죠. 더 놀라운 것은 그분이 대한민국의 아주 유명한 교회 권사님이시라는 거예요. Oh my God. 한 번은 저에게 얘기해 주신 그 사장님이 직접 목격한 얘기입니다. 돈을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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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해도 안 주는 그 노동자들을 관리하는 어떤 아저씨가 돈을 받아야 자기가 일시킨 노동자들한테 또 돈을 줄 텐데 안 주고 안 주고 안 주고 하니까 하루는 사무실에 휘발유를 들고 찾아왔대요. 그렇게 하니까 결국에는 돈을 내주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휘발유 들고 온 것도 바람직한 행동은 아닙니다. 여러분 나중에 알바하다가 알바 점주가 뭐 안 준다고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거 옳은 행동이 아닙니다. 기도하고 해야지 휘발유 들고 가면 안 돼요. 그런데 오죽 절박했으면 그렇게까지 했겠냐고요. 노동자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노동자들이 오죽 절박했으면 그렇게까지 했겠냐고요. 만약에 그 노동자들이 하나님께 그 원통함을 부르짖고 하나님이 그거에 응답하시면 어떻게 하려고 겁도 없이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연약한 사람들, 낮은 데 있는 사람들, 저 비참한 데 있는 그 사람들을 돌보는 것은요, 우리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 자체가 우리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을 잘 대우해 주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거 놀라운 거예요. 그리고 아주 무서운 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교회에서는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뭔가 번듯한 신앙인인 것 같으면서도 학교에서는 가장 연약한 그 친구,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 친구, 다문화 민족이어서 따돌림 당하는 그 친구 혹시 있다면, 모두에게 왕따 당하는 그 친구, 모두가 따돌릴 때 나도 거기에 편승해서 그 친구를 같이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무관심하다면 우리의 믿음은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가? 내가 예수님 진짜 사랑하는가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의 신앙은 위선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취미 생활에 불과할 수 있어요. 가장 고통당하는 사람들, 가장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다가가시는 것, 만나시는 것, 대화를 하시고 심지어 예수님은 터치하시는 장면도 많이 나와요. 병든 자 절대 만져서는 안 되는 나병 환자들, 한센병 환자들, 살이 썩어가는 사람들, 근처만 가도 더럽고 부정하다고 여겨져서 성 밖으로 추방된 사람에게 예수님은 더벅더벅 걸어가셔서 손을 대시면서 고쳐주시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렇듯이요, 우리 예수님은 가장 연약하고 나약하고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의 친구셨어요. 그런 사람들과 이제는 우리가 함께하는 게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여러분들에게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숙제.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 카톡에 가장 연약한 사람은 누굴까 한번 찾아보세요. 이 연약하다는 게 이렇게 힘이, 이 육체적인 힘이 약하다는 게 아닌 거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주변에 가장 연약한 사람을 찾으세요. 가장 연약하고 못 먹고 헐벗고 친구가 없어서 외롭고 자살을 생각하고 인생 포기를 생각하는 그 사람이 누군지 눈을 크게 뜨고 한 주 동안 찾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 사람이 누군지 나에게 보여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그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그 친구에게 주세요. 가장 좋은 것 주기 힘들면 두 번째로 좋은 것 주세요. 두 번째로 좋은 것도 주기 힘들면 10번째 좋은 것 주세요. 어떻게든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세요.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 친구에게 한번 줘보세요. 그 친구에게 돈이 필요하면 돈을 주세요. 왕따 당하는 친구가 있다면 다정하게 카톡을 한번 걸어보세요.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 만나긴 힘드니까. 인생의 문제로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보세요. 여러분, 참된 믿음은요, 우리의 믿음의 진실성은 연약한 타인을 돌보는 내 태도에서 증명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연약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을 섬길 때 이 사람이 예수님이다 하는 마음으로 잘 떠받들어 섬겨보세요. 물론 그 사람은 예수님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아닙니다. 예, 그건 당연한 거고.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니까 내 옆에 있는 가장 연약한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예수님일지 몰라, 어쩌면 예수님이 나에게 보내준 천사일지도 몰라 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의 손을 잡아보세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톨스토이가 이런 말을 했대요.
이 땅에 있는 가장 가난하고 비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게 조금 잘 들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 땅에 가장 연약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보내놓은 천사들이에요. 그 다가가서 그들의 손을 잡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그 믿음의 진실성의 인정을 받고 구원받는다고 톨스토이는 그렇게 아주 소설적으로 멋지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가장 연약한 사람과 함께 손을 잡고 그 사람의 삶에 관심을 갖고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삶을 공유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마지막 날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살다가 우리 예수님 만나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처럼 그렇게 말씀할 거예요. 숭실아 고맙다. 너 내가 왕따 당할 때 나한테 카톡 해줬지? 나 그거 너무너무 고맙다. 고마웠다. 숭실아 고맙다. 너 내가 정말 배고플 때 너 10,000원짜리 한 장 주면서 1,000원짜리 한 장 주면서 컵라면 사 먹으라고 나한테 그렇게 해줬지. 정말 정말 고맙다. 나 그때 너 때문에 배부르고 따뜻했다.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사명은 무엇이냐? 이 땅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와 있는 그 사람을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우리 TIC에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교회에 올라 그래도 교회 오기가 부끄러워서 못 오는 친구들도 있을지 몰라요. 아, 교회 가려면 그래도 뭐 그럴듯한 옷 한 벌 있어야 되는데 그 친구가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고 다가가세요. 우리 교회 같이 가자고 온라인 주소를 보내주세요. 왕따 당하고 친구 없는 친구를 TIC로 초청하세요. 우리는 무한 개방성의 공동체입니다. 누구나 다 받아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그렇게 용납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모든 사람을 그렇게 용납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되 말과 혀로만 떠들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TIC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숙제 꼭 하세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 검증하십시오. 그럼 뭐 사탕이라도 하나 주시겠죠. 우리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